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셨습니다. 어디로 부르셨습니까? 바로 광야로 부르셨습니다. 민수기라는 책의 제목, 이 이름은 원래 히브리어로는 베미드바라라고 합니다. 이 말의 뜻은 광야에서라는 뜻으로 민수기 1장 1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에 나오는 민수기의 장소를 뜻하는 첫 단어 광야를 따서 책 제목을 붙였습니다. 우리나라 어순과 히브리어의 어순은 다르기에 민수기 1장 1절이 우리말 성경으로는 광야로 시작하지는 않지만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광야라는 장소를 의미하는 단어가 먼저 나오게 됩니다. 이 민수기의 내용이 시내산을 떠나서 모압 광야에 이르기까지 38년 정도의 광야 생활을 담은 것이라는 것을 잘 나타내는 제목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민수기를 라틴어 성경으로는 리베르 누메리라는 제목으로 불렀습니다. 이 말의 뜻은 셈하는 책이라는 뜻으로 우리말 성경인 민수기라는 책의 제목과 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제목을 붙이게 된 까닭은 민수기에 백성의 수를 세는 인구조사가 두 번이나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민수기의 말씀을 읽어가면서 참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인 민수기 29장만 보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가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자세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보면 연간 계획이 적혀 있는 달력을 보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세한 내용들을 제사장들에게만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왜 모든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우리들에게까지 이런 세세한 내용을 이야기해 주시는 걸까요? 로마서 15장 4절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교훈을 얻도록 인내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하시려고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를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처음부터 모든 부분을 세세하게 일러주시며 앞으로 내가 이렇게 할 터이니 너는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에 따라 애굽으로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9절과 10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마찬가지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clears throat> 아브라함에게는 심지어 아무것도 보여주시지 않으셨습니다. 보여줄 땅, 일단 가면 앞으로 보여줄 것이다. 떠나라. 그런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는 복이 됩니다. 온 민족 세계 열방 가운데에 믿음의 아버지로 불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그 이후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또 이끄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비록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들려지는 지금 이 순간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한, 우리를 위한 모든 것을 이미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그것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말입니다. 민수기의 특징적인 부분은 각 장별로 광야에서의 생활을 이야기할 때 모세에게 또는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로 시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 나서면 그 이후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광야에서 살아가야 하는 삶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 이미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 부르심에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우리 인생 가운데 이미 있음을 알게 되고 또 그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 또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가 알고 있지 못하더라도 언제나 우리 인생 가운데에 자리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도 기억하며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든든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첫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늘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우리가 깨닫지 못하더라도 우리 인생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말씀에 순종함으로 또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담임 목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빠른 치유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심을 매 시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전보다 더 영육이 강건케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든든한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